그러면 지금 드러나는 사실을 보시면 아니 저만 하더라도 와서 이, 나하고 같이 있고 뭘 내가 시켜서 한 시간은 따져보면 백 시간도 넘는데 그 정도까지는 할 필요가 없어서 그냥 주 이 회 와가지고 뭐 몇 시간 한 거다.
음.
그런 일턴 활동 확인서를 쓰니까 시간이 안 맞다.
음. 음, 그 시간이 안 맞다 이렇게 된 거야. 어.
그러니까 일 초만 안 맞아도 틀리다는 거죠. 왜 출근부가 없냐.
그렇지. 어.
<laughs> 고등학생한테 출근부 받습니까? 이제 그런 식의 얘기가 써 있어요.
그러니까. 음.
판결문 한 번만 읽어보면 알아.
어.
근데
근데 사람들이 최강욱이 건도 최강욱이 뭔가 특혜를 준 걸로 사람들이 지금도 알고 있을 거예요.
음, 네, 네.
근데 그게 시간이 안 맞다고 해갖고 유죄를 받은 거야.
음, 네. 그러니까 그런 저런 거를 다 떠나서 그냥 이미지를 가지고 모든 거를 얘기하고 기존의 제도나 질서를 통해서 나온 결과가 있으면 받아들여야 너 왜 아니라 그래 이런 건데 제가 제일 속상 아까 모두의 드린 말로 돌아가면 모든 거에 논리나 무슨 저기 주장이나 저기 그 결과만 있고 사람이 빠져 있어요. 사람이.
음.